알람이 울리지 않는 아침.
방 안은 유난히 조용하다. 창밖에서 버스가 지나가고 시계 초침 소리만 또각거린다. 누군가는 해방이라고 부르고 누군가는 축복이라고 말하지만 그 침묵의 첫날에 많은 사람이 같은 질문 앞에 선다. 오늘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은퇴 첫날의 공기는 가볍고도 무겁다. 출근길의 긴장과 책임에서 풀려난 몸은 잠시 편안하지만 곧 시간은 적으로 변한다. 해야 할 일이 없다는 사실이 생각보다 빠르게 사람을 갉아먹기 때문이다. 처음 며칠은 늦잠과 여행으로 채워진다. 그러나 그 짧은 흥분이 지나가면 하루 이십사 시간이 끝없이 늘어난다. 이때 찾아오는 감정은 단순한 무료함이 아니다. 사회에서의 역할이 사라졌다는 감각. 쓸모라는 단어가 머릿속에서 천천히 지워지는 공포다.
주변의 시선은 더 잔인하다.
이제 좀 쉬세요 라는 말은 위로처럼 들리지만 동시에 한 장의 퇴장 통지서처럼 느껴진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할 상실에 따른 정체성 붕괴라고 부른다. 평생 반복해온 일상의 리듬이 끊기는 순간 인간은 스스로를 정의하던 기준을 잃는다. 여기서 많은 이가 선택하는 탈출구는 소비다. 골프, 여행, 취미 수업. 하지만 통장 잔고는 현실을 상기시킨다. 돈을 쓰지 않는 선택지는 곧 집안에 머무는 삶으로 수렴되고 고립은 우울을 낳는다. 이 악순환이 노년 우울의 전형적인 경로다. 그러나 모든 은퇴자가 이 길을 걷는 것은 아니다. 같은 시간을 받아도 전혀 다른 얼굴로 하루를 채우는 사람들이 있다. 그 차이는 돈이 아니라 구조에서 나온다. 시간을 어떻게 설계하느냐, 다시 말해 출근할 곳을 스스로 만드는가의 문제다. 이 이야기의 출발점은 거창하지 않다. 은퇴 첫날의 그 정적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선택 하나가 이후 수십 년의 삶의 온도를 결정한다. 조용한 방 안에서 초침 소리를 듣는 그 순간, 이미 다음 장면은 정해지고 있다. 시간은 늘 공평하다고 말해진다. 그러나 은퇴 이후의 시간은 공평하지 않다. 어떤 이에게 시간은 선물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형벌이 된다. 직장을 떠난 뒤 사람들은 처음으로 완전히 자유로운 하루를 손에 넣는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자유는 곧 불안을 낳는다.
해야 할 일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선택의 과잉이고 선택하지 않음이라는 또 다른 선택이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없고 점심과 저녁의 경계도 흐려진다. 하루는 길어지지만 기억에는 남지 않는다. 시간이 축적되지 않고 증발하는 느낌. 그것이 은퇴 후 많은 이가 겪는 무기력의 정체다.
여기에는 잘 알려진 심리 구조가 있다.
행동이 사라지면 감정이 무너지고, 감정이 무너지면 다시 행동이 줄어든다. 이를 행동 감정 역전 현상이라 부른다. 젊을 때는 감정이 행동을 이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행동이 감정을 만든다. 출근길의 피곤함, 회의 전의 긴장, 마감 후에 해방감이 사라지자 감정의 파형도 함께 평평해진다. 사람은 평온을 원하지만 완전히 평평한 감정선 위에서는 오히려 우울이 자란다. 그래서 은퇴 후 아무 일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다는 말이 나온다. 이는 몸의 문제가 아니라 리듬의 붕괴다.
놀라운 사실 하나가 있다.
은퇴 후 우울을 겪는 사람들 중 상당수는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이 없다. 그럼에도 공허함은 사라지지 않는다. 이유는 단순하다. 돈은 시간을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여행은 일시적인 이벤트이고 취미 수업은 주 일 회에 불과하다. 나머지 시간은 여전히 비어있다. 이 공백을 메우지 못하면 사람은 결국 스마트폰과 텔레비전에 자신을 맡긴다. 짧은 영상, 끝없는 뉴스, 의미 없는 채널 돌리기. 이는 시간을 죽이는 행위이지 시간을 사는 방법이 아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질문이 등장한다. 시간이 나를 지배하게 둘 것인가? 내가 시간을 구조화할 것인가? 은퇴 후 삶의 갈림길은 바로 여기서 갈라진다. 시간을 적으로 만드는 사람과 시간을 재료로 삼는 사람. 이 차이는 사소한 습관 하나에서 시작된다. 아직은 그 습관의 이름을 밝히지 않겠다. 다만 분명한 것은 시간과 싸우기 시작하는 순간 이미 패배는 예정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시간을 설계하는 쪽으로 시선을 돌릴 때 이야기는 비로소 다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한다. 그들이 가장 먼저 선택한 장소는 의외로 조용하다. 화려한 체육관도 값비싼 취미교실도 아니다. 바로 동네 도서관이다.
은퇴 후 시간을 잘 다루는 사람들은 이 공간을 읽는 곳이 아니라 다니는 곳으로 사용한다. 이들은 말한다. 책을 읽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출근하러 간다고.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는다. 비 오는 날도, 바람 부는 날도 예외는 없다. 완독이라는 목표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날 읽을 분량은 고작 열 페이지 남짓이다. 대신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다. 반드시 도서관에 몸을 가져다 놓는 것. 이 단순한 행위가 무너졌던 일상의 골격을 다시 세운다.
도서관의 공기는 묘하다.
말소리는 낮고 발걸음은 느리다. 주변 사람들 역시 각자의 책 앞에 앉아 있다. 이 장면은 은퇴자에게 중요한 착각을 선물한다. 나는 아직 무리 속에 있다는 감각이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다. 아무리 혼자가 편하다고 말해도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는 정체성이 유지되지 않는다. 도서관은 말을 섞지 않아도 소속감을 제공하는 드문 공간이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느슨한 연결이라고 부른다. 강한 관계는 아니지만 존재를 확인하게 해주는 연결. 노년기에 이 느슨한 연결이 사라질 때 우울과 인지저하가 급격히 진행된다는 연구도 있다. 흥미로운 점은 독서의 효과가 내용에 있지 않다는 사실이다. 어떤 책을 읽느냐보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로 이동하는 행위 자체가 더 중요하다. 이는 출근이라는 사회적 의식을 대체한다. 몸은 다시 리듬을 기억하고 뇌는 오늘도 할 일을 마쳤다는 신호를 받는다. 여기서 성취감이 발생한다. 작지만 반복되는 성취는 자존감을 재건하는 가장 강력한 재료다. 하루를 허비했다는 자책 대신 오늘도 다녀왔다는 안도감이 쌓인다. 도서관을 직장처럼 쓰는 이들의 공통점이 있다. 집으로 돌아올 때 발걸음이 가볍다는 것이다. 읽은 내용을 다 기억하지 못해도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하루에 하나의 고정점을 만들었다는 사실이다. 그 고정점이 무너지지 않는 한 시간은 더 이상 적이 되지 않는다. 은퇴 후 삶의 첫 번째 구조물은 이렇게 조용하게 완성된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지만 가장 오래 버티는 구조다. 도서관 책상 위에는 늘 같은 물건이 놓인다. 얇은 노트 한 권과 잘 드는 펜. 그들은 읽은 내용을 요약하지 않는다. 대신 단 한 문장을 고른다. 마음을 건드린 문장, 이해되지 않아 멈칫하게 만든 문장, 혹은 이유 없이 오래 남는 문장. 그리고 그 문장을 손으로 천천히 옮긴다.
이 과정은 놀라울 만큼 느리다. 속도를 줄이는 순간 뇌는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기 시작한다. 눈으로 훑을 때는 지나갔던 문장이 손을 거치며 다시 살아난다. 필사는 기억을 저장하는 행위가 아니라 기억을 재구성하는 행위다. 신경과학에서는 손으로 쓰는 행위가 해마와 전두엽을 동시에 자극한다고 설명한다. 키보드로 치는 것과 달리 필사는 운동 감각과 인지 처리를 함께 요구한다. 그래서 같은 문장을 읽고 쓰는 사람과 읽기만 하는 사람 사이에는 기억 유지력에서 뚜렷한 차이가 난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효과가 젊은 층보다 노년층에서 더 크게 나타난다는 점이다. 이미 둔해진 신경회로가 새로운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이다. 이는 치매 예방을 논할 때 자주 언급되는 이유 중 하나다. 그러나 필사의 진짜 힘은 건강담론 너머에 있다. 손으로 문장을 옮기며 사람은 자기 생각과 마주한다. 왜 이 문장이 나를 붙잡았을까? 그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대답은 바로 나오지 않는다. 대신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맴돈다. 걷다가, 밥을 먹다가, 잠자리에 들면서도 그 문장은 다시 떠오른다. 이렇게 생각이 숙성된다. 이는 단순한 독서가 아닌 사유의 훈련이다. 은퇴 후 가장 빠르게 사라지는 능력 중 하나가 깊이 생각하는 힘이라는 점을 떠올리면 이 훈련의 가치는 더욱 분명해진다. 주변 사람들은 묻는다. 그걸 해서 뭐가 달라지느냐고. 겉으로 보이는 변화는 거의 없다. 하지만 어느 순간 대화의 밀도가 달라진다. 질문이 깊어지고 말이 길어지지 않는다. 필사를 하는 사람의 언어는 서두르지 않는다. 이는 자신에게 시간을 허락한 사람의 말투다. 하루에 한 문장, 그것으로 충분하다. 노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많은 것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를 제대로 붙잡는 능력이다. 그 능력은 이렇게 펜 끝에서 조용히 되살아난다. 지하철 안은 언제나 비슷한 풍경이다. 고개를 숙인 사람들, 화면을 미는 손가락, 귓속으로 흘러드는 짧고 날카로운 소리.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진 사람일수록 이 풍경 속으로 더 깊이 빨려 들어간다. 스마트폰은 무료하고 즉각적이며 생각할 필요가 없다. 문제는 이 편리함이 뇌를 쉬게 하지 않는다는 데 있다. 오히려 전두엽은 끊임없이 잘게 쪼개진 자극에 노출되고 사고는 깊이를 잃는다.
최근 공개적으로 논쟁이 되는 쇼츠 중독 문제는 젊은 세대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노년층일수록 이 자극에 더 취약하다는 분석도 있다. 판단력과 집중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강한 자극은 곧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여기서 방향을 틀어 스마트폰을 주머니에 넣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고개를 든다. 그리고 사람을 본다. 신발, 걸음걸이, 옷의 색, 표정의 미세한 변화. 관찰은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제공한다. 저 사람은 왜 저런 속도로 걷는 걸까? 저 표정에는 어떤 하루가 담겨 있을까? 이는 쓸데없는 상상이 아니다. 인간 관찰은 감각을 다시 현실로 끌어오는 훈련이다. 화면 속 세계가 아닌 지금 여기의 세계에 뇌를 고정시키는 행위다. 철학에서는 이를 현존 회복이라고 부른다. 존재가 다시 몸으로 돌아오는 순간이다. 이 취미의 장점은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점이다. 장소도 필요 없다. 공원 벤치, 버스 정류장, 시장 한복판이면 충분하다. 어떤 이는 작은 수첩을 꺼내 인상적인 장면을 적는다. 어떤 이는 머릿속으로만 그린다. 중요한 것은 관찰자가 된다는 태도다. 수동적 소비자에서 능동적 해석자로 위치를 바꾸는 순간 뇌는 다시 일하기 시작한다. 단편적인 자극 대신 맥락을 찾고 표면 대신 이유를 추적한다. 흥미롭게도 이 습관은 대인관계에도 영향을 미친다. 사람을 보는 눈이 생기면 말이 줄어든다. 대신 듣는 시간이 늘어난다. 이면 대화의 질을 바꾼다. 은퇴 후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이유 중 하나는 공통의 화제가 사라지기 때문이다. 인간 관찰은 새로운 화제를 제공한다. 요즘 사람들은 이런 표정을 자주 짓더라 라는 말 한마디가 대화를 연다. 스마트폰을 내려놓은 시선이 다시 사람에게 닿을 때 은퇴 후 삶은 조금씩 입체를 되찾는다. 집을 나서는 이유가 사라지는 순간 집은 가장 편안한 장소에서 가장 위험한 공간으로 변한다. 은퇴 후 많은 사람이 이 변화를 체감한다. 하루 종일 머물러도 괜찮을 것 같던 집안에서 이유 없는 피로와 답답함이 쌓인다. 움직이지 않아도 몸은 무겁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하루가 끝나 있다. 이때 필요한 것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아주 작은 목적지다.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터치다운이라 불린다. 항공기가 목적 공항에 잠시 닿듯 매일 짧게라도 외출의 지점을 찍고 돌아오는 전략이다.
터치다운의 규칙은 단순하다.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다. 동네 공원 벤치를 한 번 찍고 돌아오기. 옆 동네 도서관 정수기 물 한 컵 마시고 오기. 우체국 앞까지 걸어갔다가 돌아오기. 목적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현관문을 여는 행위다. 문을 열기 위해 사람은 씻고 옷을 고르고 머리를 정리한다. 이 준비 과정 자체가 무너졌던 자기관리의 스위치를 다시 켠다. 행동이 먼저이고 감정은 그 뒤를 따른다. 이는 앞서 언급한 행동 감정 역전 현상을 역이용한 방식이다. 밖으로 나서면 신체는 즉각 반응한다. 햇빛을 쬐며 비타민 D가 합성되고 걷는 동안 하체 근육이 자극된다. 하지만 더 중요한 변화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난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나갔다 왔다는 기억이 남는다. 이 기억은 하루를 구분짓는 이정표가 된다. 집안에만 있던 날은 서로 비슷하게 흐려지지만 외출의 흔적이 있는 날은 구분된다. 시간에 결이 생기는 것이다.
특히 이 전략은 은퇴 후 부부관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하루 종일 함께 있으면 갈등은 필연적이다. 작은 소음, 사소한 말투, 반복되는 일상이 서로를 예민하게 만든다. 터치다운은 물리적 거리를 통해 감정의 숨구멍을 만든다. 각자 다른 시간에 다른 방향으로 나갔다가 돌아온다. 그리고 저녁에 다시 만난다. 떨어져 있던 시간은 대화를 만든다. 어디 다녀왔어? 라는 질문 하나가 관계를 환기시킨다. 은퇴 후 삶을 버티게 하는 힘은 이렇게 매일의 짧은 착륙에서 만들어진다.
은퇴 후 부부가 가장 자주 마주하는 위기는
큰 사건이 아니라 사소한 반복이다. 말투 하나, 발소리 하나, 텔레비전 채널을 넘기는 손짓까지도 신경을 긁는다. 이전에는 각자의 사회가 완충제 역할을 했다. 출근과 약속, 각자의 인간관계가 자연스러운 거리를 만들어주었다. 그러나 은퇴와 함께 그 완충제가 사라지면 두 사람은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 놓인다. 친밀함은 곧 밀도가 되고 밀도는 쉽게 마찰로 변한다.
이때 많은 부부가 착각한다. 문제는 감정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문제는 구조다.
붙어있음이 길어질수록 갈등이 늘어나는 현상은 심리학에서 과잉 노출 효과로 설명된다.
상대를 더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극에 둔감해지고 작은 차이를 견디지 못하게 되는 상태다. 그래서 은퇴 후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라는 말이 자주 나온다. 성격이 변한 것이 아니다. 환경이 변했다. 여기서 해법은 대화가 아니라 분리다. 감정이 상하기 전에 물리적 거리를 먼저 확보하는 것이다.
각자의 외출은 이 분리를 가장 안전하게 만든다.
목적은 달라도 상관없다. 한 사람은 시장으로, 다른 사람은 공원으로 간다. 중요한 것은 동시에 나가지 않는다는 점이다. 서로의 부재가 공간에 여백을 만든다. 집은 다시 숨을 쉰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 상대는 항상 거기 있던 사람이 아니라 다시 만난 사람이 된다. 이 미묘한 차이가 관계의 온도를 바꾼다.
흥미로운 것은
이 전략이 갈등을 줄이는 동시에 애착을 강화한다는 점이다. 떨어져 있는 시간 동안 상대는 생각의 대상이 된다. 지금쯤 뭐 하고 있을까? 이 질문이 떠오를 때 관계는 이미 회복의 궤도에 올라있다. 부부 상담에서 자주 언급되는 개념인 정서적 환기구는 바로 이런 순간을 가리킨다. 감정이 고이지 않도록 흘려보내는 통로다.
은퇴 후의 부부관계는 젊을 때보다 더 의식적인 설계가 필요하다.
사랑은 자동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하지만 거창한 노력도 필요 없다. 하루에 몇 시간 각자의 세계로 나갔다가 돌아오는 것. 붙어있지 않기로 선택하는 용기. 그 선택이 남은 시간을 함께 버틸 수 있는 힘이 된다.
그들이 문을 여는 순간 세계는 예상보다 훨씬 넓다.
주민센터와 복지관이라는 이름은 오래된 인상을 준다. 낡은 게시판, 소박한 강의실, 정해진 시간표. 많은 사람이 이 공간을 지나치며 생각한다. 이제 와서 내가 배울 게 있을까? 그러나 그 문턱을 넘는 순간 질문은 바뀐다. 왜 나는 이걸 이제야 왔을까? 서해붓을 잡는 손, 외국어 발음을 따라하는 입술, 서툰 춤동작에 터지는 웃음. 이곳에서는 능숙함보다 시도가 먼저다.
낯선 배움은 뇌에 가장 강한 자극을 준다.
반복보다 새로운 과제가 주어질 때 신경회로는 다시 연결된다. 학술적으로는 이를 인지 예비력의 확장이라고 부른다. 쉽게 말해 뇌가 사용할 수 있는 우회로를 늘리는 작업이다.
이 과정은 젊을 때보다 노년에 더 중요하다. 이미 익숙한 것만 반복하면 기능은 유지되지만 확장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새로운 언어, 새로운 리듬, 새로운 도구는 그 자체로 뇌 운동이 된다.
여기에는 또 하나의 숨은 효과가 있다. 관계의 방식이 달라진다는 점이다.
직장 동료도 가족도 아닌 사람들과의 만남은 비교와 역할에서 자유롭다. 누가 더 잘났는지, 무엇을 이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관심사 하나로 연결된 느슨한 공동체. 이는 노년의 고립을 막는 가장 현실적인 안전망이다. 사회학에서는 이를 취미 기반 사회적 자본이라 부른다. 혈연이나 직업이 아닌 선택으로 맺어진 관계다.
물론 모든 수업이 재미있지는 않다.
어떤 강의는 맞지 않고 어떤 모임은 오래가지 않는다. 그러나 여기서 실패는 실패가 아니다. 그만둘 수 있다는 선택지가 남아있기 때문이다. 은퇴자가 가진 가장 큰 특권은 되돌릴 수 없는 손실이 없다는 점이다. 해보고 아니면 그만두면 된다. 이 자유가 사람을 다시 움직이게 한다.
주민센터와 복지관은 단순한 복지시설이 아니다.
그것은 은퇴 후 삶을 다시 사회 안으로 끌어들이는 출입구다. 혼자서 견디던 시간을 함께 배우는 시간으로 바꾸는 통로다. 낯선 배움 앞에서 머뭇거리는 순간 이미 변화는 시작되고 있다. 문을 열었기 때문이다.
마지막에 남는 질문은 단순하다.
은퇴 후의 삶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인가? 통장 잔고인가? 건강 수치인가? 아니면 주변의 시선인가? 그러나 시간을 잘 보내는 사람들을 오래 관찰해보면 답은 의외로 명확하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하루를 설계한다. 거창한 계획표가 아니다. 언제 나가고, 어디에 앉고, 무엇을 쓰고, 누구와 잠시 스치듯 연결될지를 스스로 정한다. 이 작은 통제력이 삶의 품격을 만든다.
시간을 설계하지 못한 사람의 하루는 외부 자극에 끌려간다.
텔레비전 편성표, 스마트폰 알림, 타임의 일정. 반대로 시간을 설계하는 사람의 하루에는 고요한 중심이 있다. 도서관에 앉아 책장을 넘기는 시간, 한 문장을 옮겨 적는 침묵, 벤치를 찍고 돌아오는 짧은 외출, 낯선 배움 앞에서 느끼는 어색한 웃음.
이 장면들은 모두 작지만 반복될수록 단단해진다. 삶은 이벤트가 아니라 리듬으로 유지되기 때문이다.
공개적으로 논쟁이 되는 노후 담론은 종종 돈과 건강에만 집중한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집단적 환상이 있다.
준비만 잘하면 노후는 자동으로 안정될 것이라는 믿음이다. 현실은 다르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구조를 잃는 사건이다. 구조를 다시 만들지 않으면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공허는 스며든다. 반대로 조건이 완벽하지 않아도 구조가 있으면 삶은 버텨진다.
이야기의 끝에서 장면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다.
알람이 울리지 않는 아침. 그러나 이제 그 침묵은 다르게 들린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정적이 아니라 오늘 갈 곳을 알고 있는 여백이다. 현관문을 나서며 신발끈을 묶는 손, 도서관 문을 미는 어깨, 낯선 교실에 들어서는 발걸음. 어쩌면 노후의 품격이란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매일 한번 스스로를 밖으로 데리고 나오는 힘일지도 모른다. 그 힘을 가진 사람에게 시간은 더 이상 적이 아니다. 조용히 함께 걷는 동반자가 된다.